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삼천 제 플러스 어, 칠백사십팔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육백칠십육 번 강원대학교 문제입니다. 어법상 가장 적절한 것은 neither A nor B죠. Peter와 nor Scarlett, Scarlett A or B나 A, neither A nor B는 요거 아니면 요거 둘 중에서 고르는 거죠. 근데 당연히 지금은 뭐인 거죠? 가까운 곳에 일치시킬 거 아니에요. 어느 쪽을 택할 수도 있다면 기억에 남는 것은 가까운 곳에 기억하는 거니까 가까운 곳에 맞추는 거죠. 따라서 were가 아니고 was가 돼야겠죠. Was able to go on hiking. 어, 계속 하이킹을 갈 수가 있었다 이런 거죠. My advice, 내 충고는 청유형 명사죠. 뭐뭐 하라는 충고죠. 보통 아, your husband will stop. 예측이 아니고 이거는 뭐뭐 하라는 충고잖아. 따라서 will stop이 아니고 my husband should stop 또는 그냥 stop smoking fast죠. 음, 태던 담배를 어, 끊으라는 것이었다. Instead of praising이면 여러분이 이게 praising이라는 음, 현사표 현재 분사 출신이지만 지금 전체 다음에 났으니까 동명사죠. 그런데 praising 하는 것 주체가 요 놈이 동사 하는 것에 어디로 연결될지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은 딱 보면은 수잔이 주어잖아요. 그러면 수잔이 수, 수잔이 수잔을 칭찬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현수 분사 중에서 지금 현수 동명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현수 동명사는 제가 쉽게 얘기해서 현수막 동명사라 그랬죠. 여기가 landing, landing site예요. 착륙지. 원래가 이게 어디로 연결되느냐. 이걸 뭐 변형문법 이런 데서 다 landing site 이론으로 얘기하는데 아무튼 이게 도착이 안 되래요. 여기 착륙을 하려고 하면 부르르 떠는 거죠. 현수막처럼. 현수막이 바람에 흔들리듯이 착륙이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건 틀린 거예요. 따라서 굳이 맞게 하려면은 어, 여기 뒤에 거를 주제를 바꾸든지 여기 뭐 뒤에를 능동으로 해서 her teacher punished 음, 이렇게 나가야 되겠죠. 어, her teacher는 칭찬하는 대신에 선생님은 수잔, 수잔을 벌했다. Her teacher punished Susan 이렇게 쓰든지 아니면 굳이 동명사로 써서 instead of being praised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답은 뭐 어, 아, 답은 아직도 안 나오고 있네요. Should you, 아, 도치된 거죠. If you should 가정법이죠. Should you meet the 아, meet John. 존을 만나면 tell him to send her email. 이메일 보내달라고 말해라 이런 거죠. 즉 should 가정법은 어, 뒤에가 이게 빈도수를 줄여 말하는 것이니까 혹여라도 만난다면 그런 명령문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앞에가 should 가정법, if절에 should가 나오는 거, if가 지금 도치되면서 if가 생략이 된 거죠. should meet John 이렇게 했을 때는 이 tell him 이렇게 쓰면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어, 이거 답을 잘못 적어놨네요. 답 D번인데 George is the very candidate I was looking for. 내가 이거 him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여기 관계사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가 흔적자리니까 안 되는 거죠. 왜? 이거는 어, 원래 중간에다가 어, 중간에다가 어, that를 쓰는 거죠. 여기 him이 올라가서 여기가 him이 뭐로 바뀌는 거죠. whom으로 바뀌어서 더블유에이치 더블유에이치 movement라고 하는 거예요. 이동이 되는 거예요. 올라가서 이렇게 이동이 되면은 이 자리는 이동이 됐으니까 흔적 자리, trace theory라 그래요. 흔적 이론. 그래서 흔적 자리는 남고 올라가서 that하고 싸워서 whom이 that하고 싸워서 that가 이긴 경우죠, 지금은. 그래서 that를 쓸 수는 있는 거죠. 그리고 강, 더 분명히 하려면 the 명사를 the very candidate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흔적 자리를 쓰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어, 잘못 적었네요. 근데 그래도 뭐 여러분이 요거 뭐 C번이라고 돼 있지만 D번이 이게 눈에 보이죠? should 가정법은 더 실현 불가능한 가정법이 되기도 하고 가능성을 줄여서 말하는 표현이 되면 뒤에 will이 사용되기도 하고 명령법이 따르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놓고 답이 C라고 돼 있는데 오타죠? 답은 D번이죠. 물론. 음. 자, 뭐 was 뭐 일차 일치 뭐 이거 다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현수(막) 동명사, 원래 이, 이 현수 동명사라고 하는 거는 현수교 아시죠? 어. 이게 뭐 여러 가지로 뭐 어, pending이라고도 얘기도 하기도 하고 dependent라고도 얘기도 하고 뭐 매달려 있다는 뜻이에요. 현, 현수교 아시죠? 다리가 현수교가 다리에 길게 아래로 떠면 이제 그런 것보다는 사실 저는 현수(막) 동명사라는 게 가장 우리말로 그럴듯한 것 같아요. 뭐 현수막으로 부르르 떨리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삼천육백칠십칠 번 음, 국민대학교 문제네요. Eating dinner on one evening late 뭐 어쩌고 이천십칠 년 칠월 어, 어느 날 바, 밤에 저녁에 식사를 하다가 내가 식사를 하는 거 잘 연결이 되죠. Eating I로 잘 연결이 되는데 눈이 좋아야 돼요. 이런 문제는 bite 어, 처음에 무슨 문제가 있어요. 요거 이자를 조심해서 봐야 되는 거죠. bit죠, bit. 과거형은 써야 될 거 아니겠어요. 양, 여기 주절 예, 전체 시제가 과거니까 extra hard 어, 추가적으로 이렇게 단단한 뭔가를 씹은 거죠. 아, 과거형 써야 돼, bit. 물론 이제 이게 bit 다음에 on을 쓰냐 안 쓰냐의 문제는 다음 문제고 일단 답은 틀린 거죠. 이 틀린 거 고르는 거니까 B번이 답이죠. Bit. Bite, bit, bitten이죠, 원래는. Bite, 음, bite, bit, 어, bit를 쓰기도 해요. 근데 어쨌거나 과거형은 지금 bit가 돼야죠. 자, there is nothing on my plate. 내 접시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To account for whatever는 for의 목적어로 들어, anything that니까 anything은 for로 들어가고, 예, that는 뒤에 주어 자리가 흔적 자리인 거죠. 주어 자리가 빠져있다. Found one's way to는 많이 쓰이는 건데 여기서는 onto로 쓴 거죠. 예, 뭔가가 그 길을 찾아갖고 결국은 내 혀에 닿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런 거는 흔적도 없다. 이게 전제문이니까 여러분이 이해를 빨리 하기 위해서는 there 지우고 was를 뒤로 보내면 there's on my plate가 되는 거죠. 그리고 to account to 부정사는 이제 여러분이 can이나 must가 많이 쓰이는 거죠. 따라서 지금은 음, to account for 써야 돼요. 어, 이거 accounting으로 쓰게 되면은 어, accounting은 예, 이 부정사의 can의 의미를 가질 수가 없어요. 어, 어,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었다 이런 거죠. 자, 동사형은 bit, bite, bit, bitten. 간혹 bit도 쓰이는 건데 과거형은 bit를 써야죠. 잘못 씹어 부딪힌 거니까 안 쓰기보다는 bite 그냥 목적어 쓰기보다는 on을 압도적으로 쓰는 거예요. 훨씬 더 많이 써요. 어, bit on을 써야 되죠. 지금은. 양쪽 제자리 찾기, for의 목적어, had의 주어 자리, 양쪽 제자리 찾기고 존재문은 there를 삭제하고 was를 뒤로 보는 우리식으로 이해하기 위해 쓰는 거예요. 아, there was on my plate 이렇게 안 쓰죠. Nothing이 신정보인데 신정보가 바로 튀쳐나오니까 싫으니까 nothing이 신정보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게 싫으니까 있잖아, 있었어, 있잖아, there was nothing 이렇게 쓰는 거죠. 그렇지만 원래는 이렇게 된 거죠. 어, 그래서 to 부정사가 지금은 앞에 있는 nothing을 꾸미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to 부정사는 흔히 can이나 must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게 그게 에, 분사하고 부정사의 차, 가장 대표적인 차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또 내려가죠. 삼천육백칠십팔 번 단국대학교 문제네요. There is a requirement 청형이죠. 모든 지원자에게는 요구사항이 있다. He or she 남녀 상관없이 음, be죠. should be 또는 be. 뭐뭐 했었어야 했는데는 아니잖아요. 지금 현재형이니까. 아, is도 안 되고 was도 안 되고 답은 A번이죠. 청형명사니까. 자, 그 다음 삼천육백칠십팔 번 이화여대 faulty expression이죠. 에. In wartime, 전쟁 때 영국의 경제는 became highly specialized machine. 아주 에, 전문화된 어떤 체제가 되었다. 그리고 뭐 컴마 찍고 나왔으니까 뭐 이거는 분사구문이라기보다는 후치수식으로 보면 돼요. 비제한 후치수식으로 컴마 찍고 예, 보시게 되면 which was largely devoted가 되죠. devote는 타동사예요. 밑에 내려가서 어휘 설명하겠지만 목적어가 없으니까 안 되죠. Which 어, which was largely devoted가 되죠. Armed forces. 에, 군사 서비스와 그리고 production of 무기 생산에 전념하였고 while 반면에 유에스 supply, 미국은 supplied 에, requirement, 민간 경제가 요구하는 것을 제공했다. Abrupt withdrawal of Lend-Lease, 천구백사십오 년 Lend-Lease의 갑작스러운 취소가 did 사실 damage to the British economy, 영국 경제에 영향, 에, 파, 피해를 주었다. From which 어, 그로부터 some would say 말하고 싶은 거죠. It has never It has never recovered. 이와에 대해서 문제 내면서 이렇게 현재형으로 쓰는 걸 물어봤는데 이 글 쓴 당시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글 쓴 사람이 이, 이 글이라는 게 이 글, 글 쓴 시점이 현재잖아요. 읽는 사람의 기준으로 해서 쓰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라면 그 영국은 never recovered. 아, 여기서 뭐 economy를 it로 받은 거죠. 회복을 지금도 못했다고 하는 그런 거죠. 근데 여러분이 이제 어, 밑에 가서 할까요? 더 내려가 보죠. 일단 The British population 어, 이것도 분사구문이라고 봐도 되지만 부지하는 후치식이라고 보면 돼요. 영국 사람들은 well fed throughout the war, 전쟁 내에는 잘 음식을 제공을 받았지만 영양분을 공급받은 거죠. Now suffered 어, 지금은 앓고 있다 이런 거죠. Owing to the rationing, rationing. So reduced, 아주 줄어들어서 천구백사십 년대 말에는, 사십오 년 이후에가 사십 년대 말이죠. 에, School children began to display 나타내기 시작했다. Signs of severe malnutrition, 영양 부족, 심각한 영양 부족 증세를 나타내기 했었던 에, 그런 배급 때문에 고통을 받았다 이런 거죠. 자, 그래서 largely devoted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원래 de는 공식적으로라는 게 참 드물죠. D가 이렇게 쓰이는 경우는 드, 드문 경우인데 예, vovare. 아, 이게 여러분이 라틴은 vovere 이렇게 하지만 원래는 bovere 그래도 되잖아. 원래 라틴어는 애시당초에는 V가 와에레 이렇게 됐던 거예요. 사실은 W로 발음을 하는 거예요. 그 거기에서도 나온 건데, 예, 그래서 지금 vow, vow가 된 거죠. 이거는 이제 바치다 뭐하다 이 뜻이 된 건데 이게 에, devo, devovere가 됐다가 어, 과거분사인 devote가 된 거죠. 그래서 consecrated 바쳐진 거죠. 그래서 이 vow라고 하는 거 마찬가지로 타동사로만 사용되는 거예요. 원래 vote라는 단어가 똑같은 데서 나온 거예요. 이거의 명사형이 votum이에요. Votum. B O T E U M. Votum. Votum이 vote로 줄어든 거예요. 한 표 바치는 거예요. 정말로 투표한다는 게. 어. 이제 몸 한 표 바치는 거예요. 저, 저는 그런데 요번에 선거를 안 했습니다. <laughs> 그냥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안 할 수도 있죠. 한 표 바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 없이 devoting 사용할 수 없고 이렇게 돼야 되고 어, and was 빠져되고 뭐 이렇게 된 거죠. 아, 이거 분사구문으로 했나요? 어, 어디였죠? 이게 맨 처음에 아 분사구문으로 봐도 되지만 보통 뭐 which was로 봐도 괜찮아요. 그건 큰 문제가 안 되고요. 현재 완료인 it has never recovered 글 쓴 시점에서의 현재 연관성이 되는 거죠. 요거 하나 추가로 해두죠. From which는 굉장히 길죠. 한참 떨어져 있죠. 근데 막 컴마 찍고 싶은 생각이 막 들어요. 어? 분리후 지축할 수 있는데 컴마가 있는 비제한적인 용법이라면 이건 무슨 소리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어, 보이나요? 어, 어, 어딘가 여기 여기죠. From which, 어, from which. 어, 여기 economy 다음에 여기 from which가 나와 있잖아요. 한참 떨어지니까 막 컴마를 찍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건 또 재밌는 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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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뭐 이 그 아, 선행사잖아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이 맨 뒤쪽으로 옮겨놓고 싶은데 그렇게 안 돼요. 어, 거리가 머니까 이거 컴마 찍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건 아니고요. 어, 이거는 음, 어, 이, 이게 길이가 이게 음, 어, 여기서부터 이동해서 일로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뭐 길이하고 상관없이 컴마를 찍어 찍는다면요. 이렇게 뭐 이동을 시키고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길이가 길다고 길다고 여러분이 무슨 소리냐면 이게 이게 뭐냐면 비제한적인 용법이라면 길다 길다고 이렇게 연결시켜지지 않아서 분리시킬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컴마를 사용하지 않는 게 정상이다. 그런 얘기까지 플러스 알파를 좀 해놨네요, 제가. 예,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예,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